안녕하세요. 오늘이 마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끝낸 접경지역 개론에 이어서 접경지역에서 협력할 분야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칠 줄 모르는 북한 황강댐 무단 방류. 경기도 연천군 임진강 그 유역의 주민들은 상당히 불안, 불안합니다. 원래도 제육 호 태풍 카눈이 왔을 때 북한이 또 무단 방류를 했어요. 실제 황강댐 무단 방류로 이천구 년도에 야영객 여섯 명이 숨지고 연천과 파주 일대의 주택 침수, 어선, 어구 유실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요. 남북한이 임진강 수해방지 남북 실무 접촉을 통해서 사전에 통보해 주기로 했는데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는 거의 지키지 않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왼쪽에서 보시는 임진강, 북한강에 있는 댐의 표시입니다. 이것은 평화댐의 사진이고요. 또 우리가 천구백팔십육 년 평화댐 사건, 어마어마하게 큰 사건이었죠. 여러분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것이 남북한의 임진강, 북한강 등 이런 어떤 서로가 접해 있는 곳에 어떤 문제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자, 이런 공유하천 문제, 그 다음에 생태공원, 생물보존지역, 서해지역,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런 지역에 대해서 이것을 좀 더 어떤 해결하는 방안이 없느냐를 생각하다가, 자, 여러 자료를 보니까 국제 공유하천에 대해서 성공한 사례, 생태자원, 연안국가 이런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자료를 정리한 내용을 통해서, 그러면 남북한이 이것을 기초로 나름의 북한강, 임진강 등 공유하천하고 생태공원, 생물권 보존지역, 서해지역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한 내용이 접경지역 협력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금홍전자 플랫폼에 제가 출시를 했고요. 앞으로 이 내용 중, 이, 이 책 중심으로 강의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강의할 분야는 공유하천 분야인데, 첫 번째가 공유하천 기본 방향입니다. 북한강, 임진강 공유하천에 대해서 서로 교류 협력을 북한하고 한다면은 목적은 상생이죠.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형평성을 이루는 사업이 구상되고 실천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 방향은 다음과 같다고 생-, 다음과 같이 제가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공유하천의 남북교류 협력은 남북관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대북 정책 틀 속에서 이 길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사업이 중지되어 있죠. 만약 이것이 앞으로 활성화된다면 세트식으로 이것도 같이 해야 될 거다. 두 번째가 이제 국제적인 사례 관례를 고려한 공유하천의 교류 협력은 추진하되 남북이 서로가 이득이 될 수 있는 사업 우선, 사업으로 우선순위를 잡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을 보시면은 수자원 공동이용 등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만약 어느 한쪽이라도 이득이 있다면은 이득을 얻지 못하는 쪽에 재정적이거나 기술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해야 한다. 물론 지금 현상을 본다면 우리가 북한 쪽에 제공하는 것이 맞겠죠. 다음은 이제 공유하천의 교류 협력은 남북 간의 구두 합의가 아닌 문서로 좀 제도화해서 좀 강한, 강하게 추진해야 된다. 앞에서도 얘기한, 얘기한 바와 같이 임진강 수해 방지 실무협의회 등 이것이 있었는데 북한이 지키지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네 번째가요. 이에 대한 교류 협력은 정부 당국도 중요하지만 지자체, 민간단체, 국제기구 등 다양한 행위자가 다원적인 관점에서 교류 협력을 추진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야 한다. 다섯 번째가 공유하천과 관련한 남북교류 협력은요, 하천 유역에만 국한하지 말고 국가 전반적으로 파급 효과가 있을 수 있도록 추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음 이제 남북교류 협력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국내적으로 관련 제도 정비가 필요하죠. 그래서 임진강, 북한강 지원법, 남북교류 협력에 관한 법률 없으면 제정을 하고 있으면 맞도록 수정 보완할 필요가 있죠. 자, 이런 어떤 바탕으로 앞으로 만약 교류 협력이 추진한다면 북한이 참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북한의 관심을 유도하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서는 인센티브 제공이 필요하다. 자, 여기서는 대전제는 남북이 서로 어, 협력해가면서 긍정적인 교류가 있어야 합니다. 자, 이것을 대전제 하에서 고려될 수 있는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기술 지원입니다. 우리가 북쪽보다 앞서 있다는 것은 뭐 사실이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북한의 전문가들이 우리한테 기술을 배우는 방안도 있고요. 다음에 이제 장비 제공입니다. 우리 장비가 훨씬 앞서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정보 제공도 북한의 관련 정보가 부족하다.
이 내용을 알 수 있는 것은 세계 관련 기구의 북한 관련해서 뭐 이렇게 보고하는 자료가 적죠. 그런 내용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제도 혁신 추진인데 이거는 북한의 문제입니다. 북한의 조직관리, 재정 이런 문제에서 혁신이 일어나, 일어나야 하는데 쉽지 않죠. 어렵죠. 그렇지만은 북한의 관련 부서에 있는 인원하고 우리 인원들이 중국이나 제삼 국 또 남북 관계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완화되고 긍정적으로 되었을 때 상호 방문하는 그런 방안도 고려해야 한다. 다섯 번째가 재정 지원인데 이것은 뭐 상당히 어려운 과제죠. 그러나 중요한 과제죠. 우리가 남북협력기금인데 우리가 북한에 제공할 때는 give and take가 필히 되어야 하겠죠. 물론 북한이 국외적으로 아시아개발은행, 세계은행 등등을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 필요시에는 우리가 지원할 수도 있다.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추진하는 방안은요, 실천 가능성하고 사안의 시급성을 중심으로 단기, 중기, 장기로 이제 정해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단기 중에 공유하천 기초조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남북 간의 임진강, 북한강의 수자원을 적극적으로 보존, 단계별 활용하기 위해서는 공동조사가 필수적이죠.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보면은 산림, 하천, 댐, 홍수 뭐 이런 등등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 남북이 합의한 임진강에 대해서는 지금 중지되어 있지만 조사를 계속 진행하고, 이런 경험을 우리가 이제 바탕으로 북한강에 대해서도 서로가 공동조사할 수 있도록 협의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비무장지대 일대 생태계를 조사한 결과 보고서를 보면 남한과 북한 이 지역에 이렇게 걸쳐 있죠. 그래서 비무장지대에 있는 사천천에 배스가 살고 있는 것이 발견되었다. 이 사실은 아, 북한에도 배스가 서식하고 있다. 또 외래식물인 쪽제비 사례도 발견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는 지금 종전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각국은 식생물 종 다양성의 확보에 관심이 많죠. 그러나 외래종의 침입은 자칫 우리 고유 생태계에 엄청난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과 우리가 동식물 대해서 생태계 교란하는 실태를 잘 확인해서 서로 노력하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공유하천 기초조사는 기초조사, 정밀조사, 모니터링 순으로 추진하면 됩니다. 그래서 추진 방안은 먼저 남북한의 민간 학술단체가 공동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방안은요, 각각을 조사해서 결과를 종합하는 방안이 있고, 이 방안은 자, 필요한 지역에서는 공동으로 조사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일 방안을 추진하면서 일 방안, 이 방향, 이 방안으로 절충하는 것이 순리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제일 안에 입각하여 공유하천 기초조사의 추진과정을 정리한 표 사 다시 일과 공유하천 기초조사로 연도별로 남북이 공동으로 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는 조표 사 다시 이는 다음 장에 있습니다. 표 사 다시 일 공유하천 기초조사 추진과정 일. 예비 접촉으로부터 팔. 조사 협력의 지속자료. 표 사 다시 이 공유하천 기초조사 추진 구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오 단계는요. 이것은 환경부에서 이렇게 연구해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는 단기적 교류협력 사업 중에 두 번째 기상수문 관측망, 세 번째 남북하천협력위원회, 네 번째가 수달 공동보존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경청해 감사합니다.